안녕하세요. 청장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걸리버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보고 싶은 청년뜰 프로그램은 캐릭터 및 굿즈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 모집을 진행했었고 굉장히 많은 참여자 지원으로 조기 마감된 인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모집 대상은 군산 청년 이외에도 예비 창업가 또는 트렌드 교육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대상이 되었습니다. 캐릭터 및 굿즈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 수업은 사월 칠일부터 오월 십이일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무려 네 시간 동안 진행되는 수업이었고요. 청년뜰 삼 층에서 진행되었답니다. 캐릭터 및 굿즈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은 플랫폼 디자인 에스더블유 교육을 통해 실습으로 진행되었고요. 마지막 주에 내가 만든 캐릭터를 이용해서 다양한 굿즈로 받아볼 수 있다는 점과 캐릭터 굿즈 만들기를 통해서 창업할 경우 군산 메이드마켓 입주나 창업 희망 키움 사업을 통해 후속 지원을 연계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첫 주 수업은 캐릭터 및 굿즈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을 진행해 주실 어바웃 커스텀 및 강사 소개와 캐릭터 시장의 트렌드를 강연을 통해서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어바웃 커스텀의 주 캐릭터로는 큐까월드, 꼼짝꼼짝 등이 있었고요. 실제로 다양한 굿즈로 판매되고 있는 캐릭터들이었어요. 강사님의 강연 후에는 각자 만들고 싶은 나만의 캐릭터를 소개해봤답니다. 둘째 주 수업은 사진을 응용해서 캐릭터를 그리는 방법, 가이드를 한 번의 형태로 완성하는 방법, 원하는 것을 골라 응용하고 응용 동작의 채색까지 마무리하는 캐릭터 만들기 실습이 본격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일단 손그림으로 그림을 그렸고요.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캐릭터 turn around, 앞, 옆, 뒷모습을 그렸습니다. 캐릭터를 만들고 그리느라고 생각보다 정신없이 흘러가서 시간이 후딱 지나가더라고요. 강사님께서 돌아다니면서 한 명 한 명 캐릭터 스토리의 형태 등을 꼼꼼히 체크해 주셨어요. 다른 분들의 캐릭터에는 박대도 있고 환경을 생각하는 스토리를 담은 동물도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여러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다양하고 다채로웠어요. 세 번째 시간은 캐릭터를 출시하게 된 후에 저작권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들었는데요. 저작권, 상표권 등록하는 홈페이지의 과정을 소개해 주셨고요. 캐릭터 디자이너 계약 시에 체크리스트 같은 실무적인 노하우를 듬뿍 담아서 알려주셨습니다. 조금은 딱딱한 법률 계약에 대한 이야기였지만 내 캐릭터를 지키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루하지만 꾹 참고 열심히 들었답니다. 자, 이렇게 삼 주간의 캐릭터 및 굿즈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의 내용을 담아봤는데요. 어, 오 주 과정의 모든 것을 담아보진 못했지만 수업을 통해 만든 이 귀여운 고양이 캐릭터 그레 냥냥이가 어바웃 커스텀과 청년뜰 지원으로 굿즈로 제작될 예정이니 완성되면 어떤 방식으로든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 군산시 청년뜰에서는 청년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한 캐릭터 및 굿즈 크리에이터 양성 프로그램 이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으니 자세한 정보 및 문의사항은 군산시 청년뜰 홈페이지와 대표전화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